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로마서 이 장, 어, 이거는 이제, 아, 이런 겁니다. 어제는 우리가 이제 이교도들, 신앙이 없다고 말하고, 혹은, 아, 이제 다른 종교를 믿거나 회의론자나 무신론자들, 그들에게 복음이 필요하다. 그들도 모두 죄인이다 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부터 이제 내일까지는 신앙인들도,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하다. 우리 역시 죄인이다. 우리 역시 구원이 필요하다 라는 메시지를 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아, 점점 이제 모든 인간들을 다 살펴보면서 모든 인간들이 죄인이라는 것, 그리고 그로 인해서 모든 인간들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어, 설득시켜 주고 싶어해요. 어, 일 절부터 읽어드리면서 설명해드리죠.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여기서 이제, 어, 사도 바울은 율법을 가진 사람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명료한, 아, 지식을 가진 사람들을, 어, 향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명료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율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럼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어, 나는 뭐 신학 공부도 좀 했습니다. 어, 개혁주의 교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성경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판단한단 말이에요. 왜 쟤는 저런 일들을 안 하지? 왜 쟤들은 저런, 어, 나쁜 짓을 하면서도 회개하지 않지? 그러면서 판단한단 말이에요. 근데 판단하고 정죄를 하는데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을 우리가 알아요. 여기 진리대로 된다는 것은 본인이 알고 있는 진리를 가리킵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는 종종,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율법의 지식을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기 위해서 쓰지만은 실제로 우리 자신을 판단하고 비판하기 위해서 쓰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죠. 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보면서 아, 저 사람 저런 짓 하면 안 되지 라고 비판했던 그 비판을 하나님 앞에서 피할 수 있을까요? 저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누구든 피할 수 없을 거예요. 제가 되게 즐겨 드는 예인데 최근에 한, 한 두 주 전에도 제가 이 예를 한번 드셨, 들었죠. 녹음기에. 우리가 누군가를 보면서 아, 저 사람 저러면 안 되지, 저 사람 나쁘네 라고 했던 것만 다 녹음됐다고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섰다고 합시다. 그리고 그 모든 녹음, 우리가 판단한 판단 기준을 하나님께서 다 틀어주신다고 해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한, 우리가 누군가를 비난한 그 판단 기준에 맞추어서 어, 죄 없고 흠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떠시냐? 인내하셨어요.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에 참으심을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근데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그런 위선을 행한다고 해서 누군가를 비판하면서 똑같은 일을 또 행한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바로 심판하셨나요? 바로 막 지옥으로 보내셨어요? 아니죠. 오래 참으셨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남을 비판할 때는 신났지만 우리 자신을 비판하는 데 있어서는 어떻죠? 방어적입니다. 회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 더 많은 심판을 우리를 위해서 쌓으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공정한 분입니다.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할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당을 짓는다라는 표현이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당을 짓는다라는 건 내가, 그러니까 어떤 무슨 뭐 민주당, 뭐 국민의힘 이런, 그러니까 이 정당을 만드는 게 잘못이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옳고 저놈들은 나쁘다라고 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당을 짓습니다. 그렇죠? 교회 내에서도 막 싸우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옳고 쟤는 나쁘다. 그러면서 나는 상대방에 대해서 죄인이 덜한 죄인이거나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싶을 때 우리는 당을 짓죠. 그렇죠? 그러니까 남을 판단하고 비방하는 그런 일들을 할 때 하나님께서 진노와 분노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환난과 곤고를, 십 절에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가 있을 건데 유대인에게요 헬라인에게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유대인 헬라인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그러니까 이방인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라고 주장하는 유대인들도 똑같다 이거예요. 예. 하나님께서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모태신앙이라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받아주시는 게 아닙니다. 사실 모태신앙이라는 게 어디 있겠어요. 태어나면서부터 엄마가 신앙인이었다는 거지 뭐 태어나면서부터 자기가 신앙인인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뻔지르르한 도덕가일 수 있지만 속으로 아, 위선적이고 비난이 가득한 사람이라면은 사실은 우리는 되게 똑같은 악한 사람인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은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율법을 행하는 자라 의롭다 하심을 받으리니 율법은 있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여러분들이 율법을 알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에 따라서 심판받을 거예요. 율법이 없다? 아, 나는 뭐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는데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남을 판단하고 비방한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율법의 지식, 그렇죠? 양심 있죠. 양심. 어떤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마음에 새긴 율법 행위를 나타낸다고 그러죠. 그런 사람도 이미 마음속으로는 율법을 안다는 거죠. 그렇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거 다 알잖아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게 악한 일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심판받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에 심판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해줍니다. 우리 좀 적용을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피할 수 없는 심판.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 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아, 성경 본문은 우리 모두에게 심판이 피할 수 없는 것임을 보여주죠. 에, 우리가 사람들을 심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한단 말이에요. 똑같은 판단과 정죄를 우리 모두가 받을 것이다. 사실은 우리는 누구도 정죄할 만한 자격을 갖추지 않았다. 이렇게 아, 볼 수 있죠. 한편 심판 교리는 위안을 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지식을 따라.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걸, 그러니까 예를 들면 누군가 그럴 수 있어요. 잘 몰랐을 수 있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따라서 심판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인내에 따라, 행위에 따라, 출신 배경에 상관없이 심판을 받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저는 목사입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분들보다 성경에 관한 지식이나 하나님의 뜻에 관한 지식을 그러니까 목사가 아닌 분들보다 더 잘 알 가능성이 높겠죠. 하나님께서는 제, 저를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의 지식에 따라서 심판을 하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문맹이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너무 불우한 환경이었다. 범죄에 쉽게 노출되기 쉬운 환경이었다. 그런 사람은 당연히 저보다는 불리한 환경 아닙니까? 그렇죠? 죄를 저지르기 쉬운 환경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각자 그 상황에 따라서 심판을 하신다는 거죠. 이거는 우리를 어, 희망이 되기도 합니다. 그분이 정당하고 정의롭다라는 사실 때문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걸 이건 우리 이 진리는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기도 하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다 자기 기만적인 존재잖아요. 예. 정직하게 말하자면 우린 남들 판단하는 건 잘하면서 자기 자신에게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는 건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걸 보면서 우리는 죄를 알 수 있습니다. 예. 아, 우리는 정말 죄인이구나. 이걸 좀 깊이 깨달을 수 있죠. 그렇지만 아, 죄를 알 수 있는 진정한 방법은 단순히 율법을 보고서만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율법을 잘 보잖아요. 그러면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보게 돼요. 예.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여러분, 아, 성경이 말하는 율법을 잘 듣잖아요. 그러면 율법만 보는 게 아니고 한 인격, 예수님이 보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명령들을 내린다고 합시다. 여러분 좀 책 좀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책을 쓰십시오. 신앙서적을 쓰십시오. 새가족에 관한 신앙서적을 쓰십시오. 여러분 목회를 하십시오. 이런 얘기를 계속 한다고 합시다. 사실 이런 명령, 말도 안 되는 명령들이에요. 지킬 명령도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런 명령을 계속 여러분들한테 한다고 보세요. 해보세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예. 여러분들은 어, 저 사람이 어떤 명, 일련의 명령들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을 묘사하고 있구나. 인격이 보이죠. 이정규라는 사람이 보이죠. 제가 책도 썼고 뭐 목회도 하고 그런 사람이니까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경의 율법들을 계속 보잖아요. 그러면 진짜로 성경의 율법들을 자세히 보면 남을 정죄할 생각이 떠오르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아, 이대로 완벽하게 행한 분이 있는데 예수님이네. 근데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죄가 그리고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조지 허버트라는 분이 쓴 시인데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죄를 알고 싶어하는 이가 있다면, 사람이 있다면 그를 감람산까지 가게 하라. 거기서 그는 보리라. 얼마나 고통에 짓눌렸는지 머리카락과 살, 살갗과 온통 피투성이인 남자를. 죄는 그런 포도주 틀이자 악행으로 고통으로 하여금 혈관 구석구석까지 지 잔인한 먹이를 찾아 나서게 강요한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저지른 죄가 얼마나 큰지 완전한 하나님이, 율법을 하나도 어기지 않은 그 하나님이 어, 고통에 짓눌려서 머리카락과 살갗과 온, 옷이 온통 피투성이가 됐구나. 내 죄가 이토록 크구나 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또 사랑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을 알지 못하는 이가 있다면 그로 하여금 십자가에서 또다시 창에 찔려 흘러나오는 그 즙, 포도주인 동시에 뭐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죠. 그것을 한 번이라도 맛본 적이 있는지 말하게 하라. 사랑은 더없이 거룩한 달콤한 술. 내 하나님은 피로 느끼시지만 나는 포도주로 느낄 뿐 달콤하다 이거죠. 그렇죠? 그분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나를 위해서 아들을 주실 정도로 사랑하셨구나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심판 앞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어, 우리 안에 정죄하고자 하는 욕구, 도덕을 사용해서 우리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욕구를 하나님 다 아십니다. 어, 저를 사랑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기도합시다. 그리고 어, 완벽하게 율법을 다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이웃을 정죄하지 않으신 예수님, 그분의 사랑을 보면서 오늘도 사랑하면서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어, 우리 안에 어, 남을 정죄하고자 하는 욕구, 우리에게 지키도록 주신 율법을 사용해서 남보다 더 우월하다는 것을 입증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하신 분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우리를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